내란 특검은 어제 국민의힘 원내대표실에 대한 압수수색을 마쳤습니다.
조만간 국회 계엄 해제 방해 의혹과 관련한 수사에도 속도가 붙을 전망인데요. 이번에는 내란 특검 사무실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혜린 기자 전해주시죠.
네, 내란 특검의 국민의힘 원내대표실 압수수색은 시도 사흘 만인 어제 마무리됐습니다. 특검은 국민의힘 측과 협의를 거쳐 임의 제출 형식으로 영장을 집행했습니다. 지난 2일부터 대치가 이어진 끝에 특검이 일단 계엄 당시 국민의힘 원내 지도부의 행적을 파악할 자료를 확보한 건데요. 국민의힘은 합리적이고 최소한의 범위 안에서 자료를 제공했다고 전했습니다. 특검은 확보한 자료를 토대로 국회 계엄 해제 방해 의혹 수사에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현재는 압수물 분석 단계에 들어간 상황인데요. 조만간 국민의힘 지도부 등 핵심 피의자들의 소환 날짜도 조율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리고 추경호 계엄 당시 국민의힘 원내대표의 소환 시점도 주목되는데 관련 내용도 전해주시죠.
네, 특검은 추경호 당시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했다는 의혹을 들여다보고 있는데요. 구체적인 소환 일정이 잡히지는 않았지만 압수물 분석을 마치는 대로 소환을 통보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검은 비상계엄 관련 논의가 시작된 지난해 3월부터 추 전 원내대표가 계엄을 인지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추 전 원내대표는 사전에 계엄을 인지하거나 공모한 적 없었다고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계엄 당시 의원총회 장소를 바꿔 혼란을 줬다는 의혹에 대해서도 국회 통제 상황에 따른 불가피한 조치였을 뿐 해제 표결을 방해할 의도는 없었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특검은 추 전 원내대표에게 내란 중요임무 종사 등의 혐의를 적용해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에 대한 참고인 조사가 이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한 전 대표는 계엄 당시 추 전 원내대표와 달리 의원들에게 본회의장으로 모여달라고 공지했는데요. 특검은 의혹의 진상규명을 위해 한 전 대표의 의견을 들을 필요가 있다며 조사에 응한다면 누구보다 많은 도움이 될 걸로 보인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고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내란 특검입니다.
추경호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의 계엄 해제 방해 의혹과 관련한 특검 압수수색이 우여곡절 끝에 마무리됐습니다. 임의 제출 형식으로 자료를 확보했는데요.
특검팀은 압수물을 토대로 계엄 해제 방해 의혹을 따져볼 계획입니다. 방준혁 기자입니다.
국회 본관에 있는 국민의힘 원내대표실에 대한 압수수색이 사흘 만에 종료됐습니다. 특검은 국민의힘과의 협의를 거쳐 형사소송법 절차에 따라 진행됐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은 기간과 범위, 자료 검색 방식 등에 대한 협의를 통해 합리적이고 최소한의 범위 안에서 임의 제출 형식으로 자료를 제공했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양측은 추경호 전 원내대표의 계엄 해제 방해 의혹과 관련한 압수수색 영장 집행을 놓고 갈등을 빚었습니다. 국민의힘은 특검팀이 무리한 압수수색을 진행했고 법적 절차도 지키지 않았다고 반발했습니다.
반면 특검은 참고인에 대해선 내용을 충분히 숙지할 수 있도록 영장을 제시하는 등 적법한 절차에 따라 이뤄졌다고 반박했습니다. 특검은 확보된 자료를 토대로 추 전 원내대표가 계엄 당일 의원총회 장소를 바꾸는 방식으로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했는지 따져볼 계획입니다. 다만 추 전 원내대표는 혐의를 강하게 부인하고 있습니다. 비상계엄을 사전에 인지하거나 공모한 바 없고 국회 통제 상황에 따라 의원총회 장소를 변경한 것일 뿐 의결을 방해할 의도가 없었단 겁니다.
상황이 허락하면은 언제든지 국회로 진입이 가능하고 짧은 시간 안에 국회 이동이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 표결 방해를 했다고 하는 것은 정치 공세에 불과한 것입니다.
특검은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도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하겠다는 방침입니다. 계엄 당시 한 전 대표는 본회의장으로 모여달라고 공지했는데 국민의힘 의원 중엔 친한계로 불리는 18명만 표결에 참여했습니다. 특검은 한 전 대표는 진상규명을 위해 필요한 인물이라며 조사에 응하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밝혔습니다. 연합뉴스TV 방준혁입니다.
국민의힘 원내대표실에 대한 압수수색에 나선 내란특검이 해당 자료를 임의 제출 형식으로 확보했습니다. 특검은 오늘 국민의힘 측과 기간, 범위, 자료 검색 방식 등에 대한 협의 끝에 원내대표실과 원내행정국에 대한 압수수색을 임의 제출 형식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특검은 추경호 전 원내대표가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 표결 당시 원내대표실에 머물게 된 경위와 의사결정 과정을 파악하기 위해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특검은 압수물 분석 후 추 전 원내대표에 대한 소환 일정을 검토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의힘 추경호 의원은 특검팀이 자신의 자택과 의원실을 압수수색한 데 대해 국민 앞에 떳떳하기에 법과 원칙 앞에 숨길 것도 피할 것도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clears throat> 계엄 사태 당시 원내대표였던 추 의원은 오늘 SNS에 거짓 선동으로 국민의힘을 내란 정당으로 몰아가려는 민주당의 정치 공작에 결코 굴복하지 않을 것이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추 의원은 계엄 해제 표결 방해 의혹에 대해 국민의힘 의원 누구에게도 계엄 해제 표결 불참을 권유한 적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내란 특검이 비상계엄 당시 국회에서 진행된 계엄 해제안 의결 방해 의혹을 받는 추경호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를 압수수색했습니다.
특검은 추 전 원내대표에 대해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를 적용했는데요. 조만간 소환 조사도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이동훈 기자입니다.
내란 특검팀이 추경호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의 의원회관 사무실에 들어갑니다. 국회 계엄 해제 요구안 표결 방해 의혹과 관련해 처음으로 추 전 원내대표에 대한 압수수색에 착수한 겁니다. 압수수색은 추 전 원내대표의 의원실 외에도 서울과 대구 자택, 국민의힘 원내대표실 등 전방위적으로 이뤄졌습니다. 특검은 추 전 원내대표 압수수색 영장에 내란 중요 임무 종사 직권남용 혐의를 적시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내란 범죄의 공범으로서 표결 방해의 역할을 수행했다고 의심하는 겁니다. 특검은 추 전 원내대표가 계엄 선포 직후 밤 11시부터 홍철호 전 정무수석, 한덕수 전 국무총리, 윤 전 대통령과 순차적으로 통화한 기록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특히 한 전 총리와의 통화는 한 전 총리가 윤 전 대통령에게 포고령을 받고 난 이후의 상황에서 7분이나 이어진 만큼 특검은 단순 상황 공유를 넘어선 대화가 이뤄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박지영 특검보는 추 전 원내대표의 혐의와 관련해 압수수색 영장이 발부될 만큼의 조사와 소명은 이루어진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추 전 원내대표는 계엄을 사전에 인지하지 못했고 윤 전 대통령과 표결 방해를 논의한 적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번 압수수색 대상엔 추 전 원내대표를 수행했던 직원의 휴대전화기와 계엄 당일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과 통화한 조지연 의원의 사무실도 참고인으로 포함됐습니다. 국민의힘은 야당 탄압이라며 반발했지만 특검은 진상규명에 필요한 최소한의 범위 내에서 이뤄졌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추 전 원내대표를 출국 금지한 특검은 압수물 분석과 국회의원 등에 대한 추가 참고인 조사를 거쳐 소환 일정을 검토할 것으로 보입니다. 연합뉴스TV 이동훈입니다.